사장님, 여기 머리카락 나왔는데요? 누구 건지는 마법으로 정해보자. 진상 마법 카드 던지기. 방어한다. 탈세 마법 현금 유도. 그렇다면 현금을 주지. 잔돈 진상술 현금 결제. 아니 무슨 다 동전으로 주는 거야. 자자, 일일이 다 센 뒤에 거스름돈 줘야지요. 싫은데? 아니 그게 얼만 줄 알고 세워야지. 너는 얼만 줄 알아? 아니 나는 알지. 18,000원. 알려줘서 고맙다. 여기. 이게 아닌데. 다시 간다. 두 번째 진상 소환술 잼미 0.2초 영역전개 노킹존. 아니 내 소환술이 깨져버렸잖아. 이제 포기하시지. 상식적으로 누구 머리에 확률이 높을까? 많이 빠지는 당신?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만. 손님 퇴치 마법 브레이크 타임. 헛! 뭐야, 결계인가? 2시간 동안은 갇혀 있어야 될 거다. 돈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을까? 강제 영업술 단체 손님 예약. 안돼! 손님이 단체 예약을 해서 문이 열린다. 단체 손님을 어떻게 막을 거죠? 버스터콜 알바 소집. 자, 밑반찬 준비. 자, 벌써 밑반찬 메뉴 다 준비했다. 뭐가 남았? 어? 어디 갔지? 진상 최고 마법 노쇼. 일시 내가 당하다니. 응? 아니 머리카락도 노란색이었잖아.